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묵상 스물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하고 시작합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어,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 간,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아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어, 오늘 어, 사도행전 구 장의 후반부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앞부분에는 애니아라고 하는 중풍병자를 베드로가 고쳐주는 장면이고요. 뒷장면에는 다비다, 도르가라고 하는 사람을 어, 베드로가 살려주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어, 오늘 본문을 보실 때 오늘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 거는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글입니다. 그러면 누가가 사도행전을 써나갈 때 이 사도행전을 쭉 관통하는 그 누가의 아주 중요한 관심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어, 사역하게 되는 예수님의 그 제자들의 사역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되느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어떻게 땅끝까지 펼쳐지고 아주 쉽게 말하면 교회들이 세워지느냐 하는 것을 소개하는 게 누가의 아주 중요한 관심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가 이제 베드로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을 보시면 베드로의 사역이 십이 장까지 나오죠. 그리고 십삼 장서부터는 바울의 사역이 나옵니다. 누가가 베드로가 됐든 바울이 됐던 이 두 중요한 이 사도행전의 이 초대교회의 대표적 사역자들을 소개할 때 이들을 누구의 어떤 모델로 소개를 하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모델로 소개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모델로 소개할 때 어떤 형식을 취하게 되느냐? 그들의 삶과 사역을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모습으로 소개하게 되죠. 그래야지 증인이 되겠죠. 그죠? 뭐 예수님은 이렇게 일하셨고 사역하셨는데 전혀 엉뚱하게 그 제자들을 소개하면 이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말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이 지금 누가가 베드로를 소개하거나 어, 바울을 소개할 때 그들의 그 사역의 쭉 그 과정, 그 모습을 예수님이 하셨던 것과 같은 관점에서 그들의 사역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사도행전 구 장에 나오는, 특별히 이 후반부에 나오는 이 베드로의 사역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근데 제일 쉽게 보시면 이게 어느 부분과 병행이 되냐면은 누가복음 팔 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누가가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 요것에 대한 하나의 그 병행 본문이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예수님이 누가복음 팔 장에서 이렇게 사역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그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이제 선교를 위해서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어떻게 살까? 이렇게 산, 사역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팔 장과 사도행전 지금 이 구 장은 어떻게 보면 짝꿍이에요. 짝꿍. 똑같은 내용을 예수님의 사역, 베드로의 사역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누가복음 팔 장을 한번 보시죠. 누가복음 팔 장에는 뭐가 나오느냐? 후, 여기도 이제 후반부만 볼게요. 한 사십이 장을 사십이 절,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사십 절부터는 두 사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끝까지 팔 장 사십 절부터 후반부에는 두 사건이 나와요. 앞부분에는 무슨 사건이 나오죠? 열두 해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쳐주신 사건.
그렇죠? 이거는 지금 누가복음 구 장으로 가면 누구 사건과 연결이 되죠? 애니아 고쳐주는 사건. 애니아가 베드로에 의해서 치유받는 사건. 그 다음에 누가복음 팔 장 후반절에는 무슨 사건이 나옵니까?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는 사건. 달, 소녀야 일어나라. 어. 야이로의 딸 사망했어요. 죽었어요. 이 죽은 야이로의 딸을 예수님이 어, 마태복음 이쪽에서는 달리다굼이라고 하지만 이 누가에서는 그런 아람어 쓰지 않고 그냥 소녀야 일어나라 했더니, 손을 잡고 소녀야 일어나라 했더니 이 죽은 야이로의 딸이 살아났어요. 이 두 사건이 누가복음 팔 장의 후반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사도행전 구 장에 뭐가 나오죠? 병든 애니아를 고쳐줬어요. 그 이어서 무슨 사건이 나옵니까? 도르가, 다비다가 신실한 여인이 죽었어요. 베드로가 어떻게 살려주죠? 일어나라 했더니, 손을 잡고 일어나라 했더니 그 다비다가 살아났어요. 이 두 사건은 어떻게 보면 평행 사건이에요. 그러면 이 평행 사건을 통해서 뭘 보여주려고 지금 누가가 어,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증인의 삶, 제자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그대로 실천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 복음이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 오늘 이제 오늘 이 주 지역은 어, 두 지역이 나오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룻다라는 곳이 나오죠. 어, 애니아가 살던 곳은 룻다예요. 그래서 제가 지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말로만 한번 설명할게요. 예루살렘이 있다면 우리가 방향을 할 때 시계 방향으로 하잖아요. 열 시 방향이에요. 열 시 방향으로 사십 킬로미터를 가면 거기에 룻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죠. 사십 킬로미터를 가면 룻다가 있고, 그 룻다에서 다시 십육 킬로미터, 그러니까 한 어, 사십 리가 되겠네요. 십 리가 사 킬로미터니까 거기서 똑같은 방향으로 또 십육 킬로미터를 가면 욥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어떻게 보면 아주 먼 거리는 아니에요. 다 하룻길 정도 되겠죠. 이 지역에 예루살렘이 있고 룻다가 있고 그 동일선상 위로 욥바가 있어요. 자, 지금 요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이것도 뭡니까? 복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제 퍼져나가는데 열 시 방향으로 퍼져나가는 그 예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다음 장에 십일 장에는 이제 십 장에서는 고넬료니까 가이사랴까지 더 퍼져나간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고넬료는 누굽니까? 이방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방 선교는 주로 바울이 했지만 그 베드로는 전혀 안 한 거 아니에요. 적어도 베드로도 중요한 한 꼭지는 했어요. 그게 고넬료예요. 예. 베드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했어요. 이방인에게도 선교하고. 그리고 베드로는 어떻게 보면 사도행전의 이 교회의 어떤 이 보고에서 일단 사라지고, 그 다음에는 누가 등장합니까? 바울이 등장해서 본격적으로 이방 선교가 어떻게 시작되는지 이제 십삼 절서부터 십삼 장서부터 바울의 얘기가 이제 사역의 얘기가 등장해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보실 때 그냥 막 읽지 마시고 누가복음과 비교하면서 읽으시면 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구나. 오늘 본문에는 완전히 드러나지는 않지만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세 번의 신문을 받으세요. 세 번의 신문을 받으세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 따르면 처음에 공회, 그 다음에 헤롯, 그리고 빌라도, 세 번의 신문을 받으세요. 베드로도 똑같이 세 번의 신문과 체포의 과정을 겪게 되고, 또 재밌는 거는 바울도 세 번의 신문을 겪게 돼요. 그러니까 공회, 그리고 아그립바, 벨릭스, 그리고 가이사. 그러니까 예수님의 경우, 베드로의 경우, 바울의 경우, 그 다음에 예수님도 갈릴리 공생애 쭉 하시 다음에, 하신 다음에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어디에서 체포당하십니까? 예루살렘. 그 사역의 마침의 장소가 어디로 모여지게 됐죠? 예루살렘. 거기서 잡히시고 거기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잖아요. 바울도 마찬가지잖아요. 바울도 이방인의 선, 이방인의 선교자예요. 그래서 주로 어디 다녔습니까? 소아시아 이방 지역만 전담해서 다녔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이십일 장인가 그쯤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마지막으로 어디로 돌아갑니까? 다 돌아가지 말라고 하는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그럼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어떻게 되죠? 체포당하죠. 체포당할 건 몰랐나요? 그래도 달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건 몰랐나요? 그래도 예루살렘에서 십자가 지시고 어, 그 길을 가신 것처럼 바울도 똑같아요. 장로들이 막 울면서 가지 말라, 이, 이 수건의 주인이 거기 가면 이제 당한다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바울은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는 것, 그것이 자기의 사명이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가서 잡히고 세 번의 신문을 거쳐서 이제 나중에 로마에 가서 순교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누가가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의 전생에, 그리고 바울, 베드로의 생애, 바울의 생애가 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어떻게 그렇게 온전히 신실하게 실천해 내었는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 초대교회 선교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졌는지를 아주 자세하고도 재미있게 소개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관점을 가지시고 사도행전 구 장을 보시면 훨씬 어 뭐 그냥 한 사람 고쳤고 한 사람 살렸구나, 어 베드로가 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한 사람을 고치고 한 사람을 살렸다는 것이 지금 누가가 무슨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느냐, 이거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사역 대표적인 거, 치유 사역과 생명 사역, 살려주시는 사역, 그것을 이제 제자들도 예수님을 이어받아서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권능을 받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교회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땅끝까지 퍼지게 되었다 하는 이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셔야지 오늘 본문이 여러분에게 훨씬 더 의미 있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 오늘 이제 유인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베드로의 순회 전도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정말 복음을 들고 온 갈릴리 땅 다 공생애 사역하신 것처럼 베드로도 이제 예루살렘에서만 그냥 어, 교회만 지키고 에헴 내가 그냥 교회의 대표다라고 자리 지키고만 있는 게 아니라 솔선수범해서 어, 베드로도 선교의 아주 직접적인 현장으로 뛰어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말씀 요점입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을 떠나 룻다와 욥바에서 치유를 통해 복음 사역을 감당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기적을 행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더욱 확장됩니다. 자, 말씀 산책입니다. 누가는 사울의 회심과 사역을 언급하다가 다소로 피신한 사울을 끝으로 이제 잠시 사울을 감춰두고 다시 마지막으로 베드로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자 베드로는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방을 두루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순회 전도자로 묘사됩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십을 내려놓고 순회 전도자로 나선 배경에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 안에서 회심한 것을 목격한 사건과 무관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 여기서 먼저 빌립의 사마리아 선교가 있었잖아요. 빌립 집사의 사마리아 선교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베드로가 와서 확인을 했잖아요. 아, 복음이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구나. 그럼 내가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내가 할 일이 아니라, 교회만 <laughs> 지키고 있는 게 내가 할 일이 아니라 정말 빌립이 먼저 이렇게 선교의 개척을 펼쳐나간 것처럼 이제 나도 예루살렘을 떠나서 온 땅끝을 향해서 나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어떤 또 하나의 그 내적 자극이, 이 거룩한 흥분, 거룩한 충격이 왔겠죠. 그래서 이제 자리를 박차고 자기도 정말 이방 선교를 향해서 뛰쳐나가게 된 거죠. 이제 베드로는 과감하게 예루살렘을 떠나 예수님의 증인으로 이전보다도 더욱 적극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는 룻다와 욥바가 위치한 지역까지 이르러서 치유와 함께 복음 사역을 감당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룻다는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열 시 방향으로 한 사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고요. 욥바는 또 룻다로부터 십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 욥바입니다. 룻다에서는 팔 년 동안 중풍병을 앓고 있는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합니다. 이 사건으로 룻다뿐만 아니라 이웃 도시 사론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이게 사도행전에서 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이 기적이 일어나는 것, 이게 아주 선교의 중요한 그 모습으로 누가가 소개하고 있습니다. 욥바에서는 다비다라고 하는 여성도가 죽게 되자 주위 성도들이 룻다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의 소문을 듣고 베드로를 초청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욥바에서 죽은 다비다를 기도 가운데 살림으로 또 한 차례의, 또 한 차례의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이제 이 일로 욥바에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욥바에 머물게 된 베드로는 가죽 장사를 하면서 생계를 꾸리고 있는 시몬의 집에 머물며 생활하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이 마지막 표현도요, 이게 사실은 이게 구 장 사십삼 절이에요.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하는 내용인데요. 이게 나중에 어떤 곳과 연결이 되냐면요, 고넬료가, 이게 이제 고넬료에 대한 내용이 이제 십 장부터 등장하는데, 에, 고넬료가 환상을 바, 받았을 때의 메시지가 뭐냐면은, 어, 욥바에 있는 베, 어, 베드로를 찾아가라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 사십삼 절에 나와 있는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직업이 무두장이라고 나와요. 이게 무두장이가 잘 안 쓰는 말인데, 어, 요즘식으로 말하면 가죽을 가공하는 업자예요. 그러면 가죽을 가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축을 해야 되겠죠. 도축. 어, 소나 돼지나 뭐 이런 짐승을 잡아서 껍질을 벗겨서 그 가죽을 가공해서 뭐 신발을 만들건 옷을 만들건 장신구를 만든건 하는 게 무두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일은 마치 우리 옛날에 우리, 우리 조상님들이 뭐 직업의 귀천을 따졌을 때 백정이 했던 일과 마찬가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일은 주, 전문적으로 부정한 일만 하는 사람이 욥바에 살고 있던 시몬이에요. 근데 이 교회의 대표적 지도자가 시몬의 집에 머물고, 그게 그 머무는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 그 다음에 고넬료가 초청할 때까지 상당 기간 그 집에 머물렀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사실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면 안 될 일이에요. 그런데 왜 이, 이런 어떤 내용이 소개가 됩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고넬료의 전도, 고넬료를 전도하기 위한, 다시 말하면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을 향해서 전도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그 연결고리가 되는 거죠. 전초전이 되는 거죠. 그냥 갑자기 이방인한테 훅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율법에 따라, 따랐느냐 안 따랐느냐 하는 논쟁이 나오니까 그 전에 이미 어떻게 보면 어, 한 번의 중간 단계를 거치는 거죠. 유대인이지만 유대인이지만 거룩하다라고 여기지, 여길 수 없는 어, 그런 부정한 일을 하는 사람의 집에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오랫동안 머물다가 거기 있다가 이제 이방인의 선교로 나갔다 하는 이 내용도 역시 바울만 이방인의 선교자가 아니라 베드로도 그의 사역의 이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는 유대인 선교뿐만 아니라 이방인 선교를 향해서도 베드로 자신이 이미 마음이 열려졌고 그의 사역이 그쪽으로 연결되었다 하는 것을 지금 누가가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 적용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사십 절과 사십일 절, 아까 보았던 사십 절과 사십일 절 제가 한번 읽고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이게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달리다굼 똑같은 형식이에요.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였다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기적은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순종이 있을 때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삼십이 절과 삼십구 절을 보면요, 삼십이 절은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어떤 이제 선교를 향해서 어떤 지역을 찾아가는 것이죠. 삼십구 절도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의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내가 말씀에 은혜 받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은 우리 보고 예수 잘 믿어라, 잘 믿어라, 구원받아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죠? 제자를 삼아라예요. 구원을 사람들로 하여금 받게 하라예요. 너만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해라고, 너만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을 제자 삼게 해라라는 거죠. 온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어라예요. 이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는 자기가 배운 예수님의 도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이게 증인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우리 혼자 은혜 받고 우리 혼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경건생활 열심히 하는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되고요. 어, 우리의 신앙이 정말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어서 감동을 주어서 우리의 이웃들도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궁극적인 신앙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이 구약에서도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을 보시면 뭐라고 나옵니까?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장차 빛과 같이, 별과 같이 빛난, 빛나리라, 천국에서. 이게 우리가 얻게 될 최종적 마지막 상급이에요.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사실이 없어요. 그냥 나 혼자만 그냥 끙끙대면서 그냥 열심히 살아볼까만 했어요. 그럼 그 빛은 어떻게 되겠어요? 배터리가 다 나간 빛처럼 껌뻑 껌뻑 하다가 꺼지고 말겠죠. 어, 참 불쌍한, 뭐 아무것도 정말 나 자신을 보여줄 거리가 없다면 이 얼마나 안타깝고 기가 막힌 상황입니까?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들을 정말 섬기고 도와주고 사랑하고 옳은 길로 인도한 그런 삶을 내가 성실하게 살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반짝반짝 작은 별이 아니라 큰 별을 우리들에게 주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말씀이 있을 때 그것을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삶이 있고 실천하는 삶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신앙에 체험이 없다면 그것은 말씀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어 정말 그 영어에 영어에 엑서사이즈라는 말이 있잖아요. 훈련하는 거예요. 연습하는 거예요. 이게 듣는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우리가 들은 내용들을 엑서사이즈 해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반복해야 되고 실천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들은 것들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 진정한 예수님의 증인은, 자꾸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사도행전에서 강조하는 증인은 어떤 겁니까? 자기가 본바를 말로 행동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전 공동체 앞에서 세상 속에서 드러내는 게 증인이에요. 혼자 감추고 있으면 그건 증인일 수가 없어요. 침묵하는 사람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침묵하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전하고 나타내고 입증하고 보여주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의 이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어떻게 예수님이 하신 것을 자기의 삶 속에서 실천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고쳐주고 살려주고, 우리도 할 수만 있다면 정말 우리의 이웃의 아픔, 연약한 부분들을 다시 세워주고 회복시켜주고, 또 정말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사랑의 따뜻한 말, 우리의 작은 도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을 다시 회복시켜주고 살려주는 일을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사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이 베드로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도전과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에 따른 기도로 마칩니다. 주님, 내가 깨달은 말씀과 은혜 받은 말씀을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온전히 순종하는 결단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